사실 늑대 사냥을 통해서 엄청난 파격 연기 변신을 다들 감행을 하셨는데 시나리오 처음 보시고 어떠셨나요, 인국 씨?
네, 일단 시나리오 자체가 일단 되게 강렬한 부분이 있었죠. 부분이 있었고, 그리고 어, 어쩔 수 없이 이제 캐릭터적인 것들을 좀 집중해서 보게 되는데, 그 캐릭터를 보면서 제가 뭔가 굉장히 예전부터 도전해보고 싶었던 어떤 인터뷰를 많이 했었어요.
그렇죠. 음, 맞아요.
그런 인터뷰 많이 하잖아요. 앞으로 어떤 거를 하고 싶냐, 장르는 어떤 거 하고 싶냐 이랬을 때를 제가 정말 네, 꼭 하고 싶은 장르와 꼭 하고 싶은 캐릭터가 딱 있더라고요.
보면 네.
그래서 아, 이거는 지금 제가 무조건 할 수밖에 없는 운명적인 시나리오다라는 생각을 했었죠. 네.
그동안 계속 인터뷰에서 하고 싶다라고 그렇게 얘기했던 그 장르와 역할을 이번에 늑대 사냥을 통해서 만난 거죠.
네, 딱 만난 거죠.
종두.
네, 맞아요.
아, 대단합니다.
<laughs>
동윤 씨는 어떤가요?
저는 이제 대본을 보고 이게 어떻게 그림이 그려질까 궁금하기도 하면서 매력을 굉장히 많이 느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처음 감독님 그 미팅을 할 때 질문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. 막 이야기를 많이 나누고 이게 어떻게 그려지는 거냐. 그리고 도일이라는 캐릭터가 도대체 어떤 인물이고 그러면은 왜 그러냐. 뭐 그런 것들 엄청 많이 질문을 했거든요.
궁금한 게 너무 많았죠.
너무 궁금하고, 그러니까 도대체 영화가 어떻게 그려질까가 이제 기대가 되면서 궁금하고 그래가지고, 근데 그거를 너무나 열정적으로 감독님도 이제 본인이 사랑하는 어떤 장르와 이야기가 담겨 있는 영화라서 그걸 막 설명해 주셔서 거기에 저도 매료돼가지고 아, 너무 하고 싶다고 말씀드렸어요.
예. 지금 동윤 씨의 얼굴 표정에서 다 말해주네요. <laughs> 그때 어땠고 이 작품에 대한 호기심 그리고 감독님에 대한 열정이 지금 표정 부자로 등극하는 순간입니다. 아, 대단합니다 정말. 정소민 씨는 어떠셨어요? 시나리오 보시고.
네, 저는 이제 시나리오 볼 때 평소에 좀 상상을 많이 하면서 보는 편이거든요. 근데 이렇게까지 상상이 안 된 시나리오는 처음이었어요. 그러니까 제가 감히 머릿속에 그릴 수 없을 정도로 너무 다이나믹한 거예요. 와, 감독님은 이걸 도대체 어떻게 영상으로 구현해내실까에 대한 궁금증이 되게 컸고, 네, 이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뭘 상상하든 다 소용이 없더라고요. 네, 정말 기대 이상, 네, 뭘 기대하던 그 이상입니다.
상상하지 않고 봐야겠군요. 그죠? 예, 그 이상이기 때문에. 장영남 씨.
어, 저는 시나리오 처음 봤을 때, 음, 어, 강렬하다.
강렬하다.
아, 그리고 세다. 어, 그리고 어, 좀 새롭다.
음.
또, 그래서 되게 흥미롭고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. 음, 저, 저는 이제 사실 센 캐릭터 되게 많이 하고 좀 강한 이미지잖아요.
또
그럼에도 불구하고, 어, 조금 또 새롭게 센 캐릭터라 너무 흥미롭고 매력적이었던 것 같아요, 캐릭터가. 예, 그래서 대본을 굉장히 흥미롭고 재밌게 읽었던 기억이 납니다.
그야말로 영화 팬들이 참 기다리고 있었던 장르의 영화가 탄생한 것 같아요. 새롭고 파격적이고. 예. 고창석 씨는 어떠셨나요?
예, 저는 뭐 제가 생, 뭐 생각보다 제가 좀 여려가지고 조금만 잔인한 것도 못 보거든요.
생각도 여려 보여요.
예, 그래서 제가 감독님한테 나는 찍을 수는 있겠지만 극장에서는 못 볼 것 같다라고 얘기를 <laughs> 했다가 욕 듣고 <laughs> 그리고 막 찍은 거 보니까 예, 뭐 볼 수 있겠더라고요.
아, 좋습니다. 고창석 씨의 강렬한 변신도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. 감독님, 사실 감독님의 전작을 보면 장르의 결이 다 달라요. 그러면서도 굉장히 강렬한 장르 영화들을 그동안 만들어 오셨기 때문에 삼 년 만에 스크린 복귀작, 이 늑대 사냥이 더욱더 궁금해지는데요. 이미 개봉 전에 해외 유수의 영화제에서, 국제영화제에서 초청이 되는 쾌거를 이루셨습니다. 소감이 어떠신가요?
어, <clears throat> 그 우리나라 영화계, 한국 영화계 선배님들이 어, 멋지게 만들어 놓은 그런, 그렇게 멋지게 이미 열어놓은 길 덕분에 어, 저희들이 이렇게 좋은 소식들을 많이 듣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. 그래도 한국에 계신 우리나라 관객분들이랑 관계자분들이 더 많이 관심을 가지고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네, 우리 또 김홍선 감독님의 마음을 또 표현해 주셨습니다.
고맙습니다.
자, 이렇게 말씀을 들으면 들을수록 스크린에서 보여질 이 파격적인 하드보일드.